아니, 존나 입은 보람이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추레하면?
인간답게 살아. 니가 지표 찍지 말고.
이 냠냠 말랑댁과 거래할 것 있나요? 요 킬러 말랑댁은 어떠신가요? 수라!
아, 언니 있으니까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Birthday 걸. <laughs> 지금 생일인데 밤이어서 제시카랑 있어요. <laughs> 제시카가 찌질하면서 유튜브 보는 중이어서. <laughs> 오늘은 작년에 제가 베트남에서 생일 브이로그 찍었거든요. 그거랑 좀 비교해 보려고 이번에도 찍으려고요. 생일인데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이제 자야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너무 귀여워. 아. <laughs> 와, 고마워. 무슨 맛, 무슨 맛이야?
얘는 오레오고 이건 모카.
응. 너무 맛있겠다. 나 일 갔다 오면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안 돼.
눈만 내려가지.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
나초, 오늘 언니 생일이야, 알아? <laughs> 나초. 아, 이 자식도. 소주. 오늘 누나 생일이야, 알아? 소주. 맥주.
나 소주. <laughs> 소주는 항상 이렇게 발등에 앉아요. 너무 귀여워. 아, 손님 어서 오세요. 뒤에 메뉴판 있어요. 아이고. 아, 아, 안녕하세요.
아니, 생일 선물이.
감사합니다. 우와. 아, 내, 내 친구잖아.
아. <laughs> 친구 기준 높은 거 아니었어요?
세 번 봤을 친구죠 뭐. 내 거야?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
이게요.
먹어보도록 해요.
어, 뭔데요?
딸기 케이크 너무 많이 간 거. <laughs>
<laughs> 나를 위해 <laughs> 준비해준 게 아니었어?
저 저기 밖에 밀가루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옮기고 네. 나머지를 넣어놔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 자식이 이십오 킬로그램여서 <laughs> 저 혼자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아, 아. 아.
사장님 셀카로 혹시 지난주 놀이터 가셨죠?
예. 어, 맞아요. 어, 혹시 저, 저한테 말 건 분이신가요?
토요일에 가셨. 저, 제, 아니 저는 말, 제가 막간에서 말을 못 걸고 그냥 멀리서.
어떻게 알았지, 다들?
아니 사실 제 옆자리셨다가 옮기셨어요, 자리를.
아, 진짜요?
네.
그냥 누가 봐도 말랑댁이네.
어, 우리 안주 나오면 먹읍시다. 아이고, 아이고.
크다. 시창.
아, 진짜?
뽀뽀했어요?
노래
축하합니다. 우는 거 아니지?
감동적이야.
<laughs> 노리고 왔어요?
전혀.
아, 계략적으로 셨네.
전혀. 전혀.
계략행위였어.
아, 그거 말했죠. 여기 자리 없다고 하길래 생일이라고 부르면 들여보내줄 것 같아서.
아, 진짜 말했어요?
어, 어, 저 생일인데 제발 오고 싶어요.
촬영 보조야?
네, 뭔가 흐릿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나도요. 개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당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이거 누가 맥주를 그렇게 따라요?
아유, 어찌됐든 먹으면 되지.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스파이스 이름 뭐예요? 아, 이 돼지의 이, 이거 돼지 맛 나, 돼지 맛. 이거 이제 영원히 친구다.
아니, 되게 턱이 높은 것 같아가지고 아, 난 그냥 손님 이러고 있었는데
아, 아니, 친구. 세 번 만나면 친구지 뭐.
<laughs> 한 다섯, 여섯 번째인 것 같은데.
결혼해야지 그럼 뭐. <laughs> 여섯 번이나 만났으면 평생을 함께 해야지 뭐.
정치인이나 은근히 좀 짜다. 뭔가 긴 페투치네 맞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아, 페투치네 아니래요. 잠시만요.
아 그래요?
무슨 사람이세요?
당신 엠비티아이가 뭐야?
저 아이에스티제이 나와요.
음, T인 줄 알았어. T들이 이렇게 지독할 정도로 집착해. <laughs> 난 밥 먹고 나 알아야겠어.
아니, 궁금해서.
빨리 먹어요.
네, 나왔어요. 아, 잔인 줄 알았네.
아유, 그냥 샷.
어디로?
아, 이 돼지의 맛.
진짜 배불러요?
아, 너무 콘솔면이야.
난 좋아.
그래? 아, 아니야. 약간 짜파게티도 약간 녹진한 돼지의 맛이 나야 된단 말이야.
<laughs> 돼지의 맛에 그만 집착해.
이제 이제 뭐 먹을 때는 돼지의 맛.
맞아.
약간 햄스터 놀라는 짤이 여기서.
아니 왜 이렇게 내 가슴이에요?
왜 귀엽나 봐? 똑같이 나온 거 아닌데?
아니.
진빔 하나랑요, 청아 한, 번- 한 명이요. 지금 애플이 떨어지고 버번밖에 없어요. 그럼 뭐 먹을래?
나 청아 뺏어 먹을래요.
청아 그럼 두 병으로 주세요.
어, 이게 맞나?
아, 이 사람 나랑 선을 긋네?
우리 친구다.
다, 다 동년배예요.
어, 동년배야?
나 동년배 너무 오랜만에 만나.
맞아, 편한 이유도 동년배라서 편한 것 같아.
근데 약간 자주 뵀는데 뭔가 그 카페 가서 이런 활동하시니까 뭔가 되게 우와 이런 느낌. 사실 오늘도 친구들한테 말랑땡님 카페 간다 자랑했거든요.
실수네, 실수.
짠하자. 저 이거 다 먹었는데 어떡하지? 하나 따라줘요.
나라면 그렇게 선 긋더니.
마시멜로가 왜 파는 거지? 마시멜로 맛있어요. 마시멜로 돼지의 맛 아니에요? 마시멜로 식사가 아니잖아. 간식이잖아. 식사, 식사, 식사다.
자식.
간식 이러면. 술은 간식에다 먹는 거 아니야.
되게
짠합시다. 짠. 짠합시다.
나도 몇 번을 해, 이 사람.
아, 되게 스킨십이 많으신 편인가 봐요?
아닌데?
아니, 아니에요?
아, 말랑댁이랑 술 마시면 스킨십 장난 아니란 말이에요. 어, 맞아, 맞아.
나 슬슬 배불러.
실망이다.
슬슬 배부르지 않아요? 아, 허세 쩐다.
다 졸업하고 씨.
하지 않아.
나 약간 아직도 좀 꿈 같아, 개인적으로. 꿈 같아요, 솔직히. 이 상황 자체가. 그냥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있나 싶면서.
더 많을지도 몰라.
어, 그 다음 뭘 먹을지 모르는데.
마시멜로.
그래서 마시멜로 주장하고 있어.
마시멜로 먹고 싶어?
응.
한번 시켜줘야겠다.
<laughs>
아니, 저 이거 오늘 처음이라 가지고 아직 미숙해요.
<laughs> 어, 불쌍해. 봐주자.
아.
미숙하대.
하나 한 개당 천 원짜리 마시멜로.
아, 나 숟가락 얼굴. 와, 서프라이즈. 고맙다, 얘들아.
빨리 생일 노래 불러야 돼.
하나, 둘, 셋, 넷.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말랑댁 생일 축하합니다.
코로나야. 고맙다, 얘들아. 감동받았잖아.
여기 관계방 나왔어요.
아싸.
넘치고 여기서
아싸.
이 새끼.
아, 장수하자고, 장수하자고.
이렇게 막 술 마시면서?
어, 장수하자고.
아유, 야무지게 잘 먹는다. 아, 왜 이렇게 잘 먹어?
너무 좋아요.
아, 점심에 입맛 없어서 점심을 안 먹었대요.
점심 안 먹었다고요?
그러면서 지금 오래 살자, 오래 살자 이러고 있잖아요.
얘들아, 오래 살자.
저요?
다 먹으면 케이크 먹어야지.
이거 그냥 빼도 되지 않을까?
음. 예, 이렇게, 이렇게 풀어가지고 다 풀게요.
약간 막 쓸락거리는
뭐야, 방금?
너무 귀여워.
뭐, 뭐 떨어졌어?
아니 이거 뭐냐고.
내 닭다리 왜 거기 있어? 내 닭다리 내놔!
아니 손을 안 잡겠어. 이러고 있는데. 아 되게 지금 햄스터 같아. 귀가 마음에 들어.
얘랑 똑같이 생겼어. 뭐예요?
근데 그거 쓰는 국어쌤이 그날 아파가지고 안 나온 거예요.
누가 이렇게 비싼 거 시켰어? 뭐야?
누구인가?
아 진로 오랜만인데.
얘들아 큰일이야. 아, 나 이거 진짜 젊은이들의 씀씀이가 이렇게 커서 어떡하지? <laughs> 큰일이야 큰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 전에 안락사 해야지.
안락사. 어감이 너무 귀여워. 안락사당할 것 같아.
아, 그 고문 고문 당하러 가는 느낌이라 기계한테 고문 당하는 느낌?
어, 그래요?
어, 나 그거 싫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개운해요. 진짜 개운해요. 아 말랑대 미치고.
아, 맞아, 맞아. 그 얘기 했었어.
네, 그래서 막 너무 만족하는데.
집에 가면 뭐 할 거야?
아, 노래방 가요.
<laughs>